안녕하세요. 후이쩐의 중국어 공작실입니다. 최근 방영 중인 대생의인 그리고 종영된 장해전, 절요 등은 대작의 퀄리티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나 실망스러운 드라마들도 분명 있었는데요. 대표적으로 봉황태상은 평가가 예상에 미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 밖에도 대형 아이피를 각색했으나 작가가 대본을 잘 못 쓰면서 아쉬웠던 작품들도 있었죠. 오늘은 시청자들의 실망을 산 열 편의 중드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봉황태상은 임가륜, 팽소염 두 고장 남신과 여신이 주연을 맡은 터라 스토리에도 기대감이 컸는데요. 하지만 평가가 좋지 못했고 또반 평점도 사 점 팔에 그쳤으며 결말에 대한 평가도 양분되었습니다. 황제의 사랑 이야기였는데요. 스토리 전개도 빨랐고 시청자들이 좋아하는 가슴 졸이게 만드는 밀당도 있었으나 많은 시청자들은 슬픈 드라마에 반드시 있어야 할 섬세한 복선이 부족했다고 비판했죠. 게다가 봉황태상과 비슷한 소재의 숏폼 드라마가 이미 많이 방영된 터라 신선함도 부족했습니다. 숏폼이 더 막장이고 더 자극적인 건 틀림없죠. 아쉽게도 봉황태상엔 그만한 매력이 부족했습니다. 결말도 비극으로 끝났는데요. 사람들은 비극적인 결말은 받아들였으나 임가륜 주연의 주생여고 유수초초 모두 새드엔딩이었죠. 봉황태상의 비극적인 결말은 밑바탕이 부족했고 슬프고 아프기만 해서 양분된 평가를 받았습니다. 산하침은 정우혜가 영희야 성아 이후 내놓았던 고작 로맨스 작품이었는데요. 시동생과 형수의 아픈 사랑, 권모, 사건 해결 등이 있어 큰 기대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두 주연 배우의 케미감이 그렇게 뜨겁지 못했고요. 드라마로 각색되면서 원작 소설의 긴장감을 바꿔버렸습니다. 그러면서 화제성 평가 모두 좋지 못했죠. 소설에선 남주가 형수를 사랑하는 슬픈 부분이 볼거리였으나 드라마에선 이러한 스토리가 삭제되었습니다. 백색 감람수는 폭발물 전문가 대 여기자의 위험한 이국 타향에서의 사랑을 그렸는데요. 구월이의 인기 소설을 각색했을 뿐 아니라 진철원과 양결의 케미감도 좋았으나 아쉽게도 퀄리티가 이상적이지 못했습니다. 시청자들은 감독이 전개속도 조절을 잘 못했다고 비판했고요. 분명 실제 배경 촬영인데 보기에 마치 포토샵 같았다고 합니다. 또반 평점도 오 점 삼에 그치며 평판도 무너졌죠. 금알여가는 천산다객의 소설 여장성을 각색했는데요. 최근 천산다객의 소설을 각색한 드라마 대부분 큰 인기를 얻었습니다. 무구운간부터 안해시까지 성공을 거뒀으나 아쉽게도 금알여가의 화제성이나 평가가 가장 낮았다고 하는데요. 환생, 두 명의 장군, 저택암투 설정이 볼거리였으나 드라마에선 이러한 원작의 소재들이 바뀌었습니다. 원작이 훼손됐다는 비판이 쇄도하면서 평가가 양분되었죠. 금알여가 원작 소설을 보면 여주에게 전남편이 있었는데요. 이후 살해되어 여자로 다시 태어납니다.
드라마는 환생 설정을 바꿔서 스타일이 비교적 가벼워졌고요. 약간의 코미디 분위기도 있어 소설 속 여주의 비극과 역습 후의 통쾌함을 약화시켰습니다. 사실 시청자들이 이런 환생 드라마를 보는 것은 여주의 통쾌한 반전을 보기 위해서지만 금월여가는 달콤한 러브라인에만 집중하여 팬들을 실망시켰죠. 여진장화는 금월여가에 이어 여장군의 사랑을 보여줬습니다. 공교롭게도 두 편 모두 남주가 승리였는데요. 모두 평판이 썩 좋진 못했다고 합니다. 금월여가는 또반 평점 오 점 사, 여진장화는 사 점 팔에 그쳤죠. 아무래도 비슷한 소재의 고장극들이 연이어 방영된 이유도 있는 듯한데요. 게다가 여진장화는 편집 일관성이 없고 메인 주제가 혼란스럽다는 비판을 받았습니다. 송일은 아름다웠지만 장군의 기개가 부족했고 승래와의 케미감이 거의 없었다고 하네요. 도화영 강산은 잔인하고 사악한 권신 대 교활하고 아름다운 화친공주의 성결혼 후사랑 스토리입니다. 캐릭터는 사실 류학이와 맹자이에게 잘 어울렸는데요. 그러나 많은 시청자들은 줄거리 자체가 너무 진부하다고 느꼈죠. 아쉽게도 케미감 역시 좋지 못했고요. 두 사람이 구중자와 화관령에서 보여줬던 것처럼 강력한 케미감이 없어서 시청자들을 끌어들이기 어려웠습니다. 기국의 좌상 심재하는 정적들의 음해로 북원국의 화친공주 강도하와 알게 되는데요. 서로 티격태격하던 두 사람 남모르게 사랑을 표현하게 되죠. 나라냐 사랑이냐 하는 두 갈래의 길 앞에서 이들은 어려움을 극복하고 사랑을 이루게 됩니다. 앵도박 또한 올해 큰 기대를 받았던 현대 로맨스 작품인데요. 게다가 명품 제작 군단인 정오양광에서 출품한 것이라 기대가 더 컸습니다. 하지만 방영 후 시청자들은 대본과 편집이 별로라며 비판하기 시작했죠. 원작 소설에선 러브라인 말고도 우정, 가족 간의 정 역시 큰 볼거리였다고 하는데요. 그러나 드라마에서 난홍이나 역모지성에서 보여준 낭만적이고 아름다운 분위기가 부족했고 주연들의 갈등도 충분히 보여지지 않았죠. 편집과 전개 속도가 혼란스럽다는 의견이 많았고요. 전개 속도가 느려서 정오양광의 예전 수준에 미치지 못했다는 평가가 대부분이었습니다. 산골소녀 임기라 별명이 앵도인 그녀는 어릴 때부터 가족의 사랑을 듬뿍 받으며 자랍니다. 아홉 살 되던 해에 도시에서 전학 온 장교서를 만나게 되는데요. 이들은 십일 년 동안 이별, 재회, 그리고 진심 어린 고백 등을 경험하게 되죠. 부산에는 고장남신 성희가 또다시 내놓았던 무협 원탄남주 작품입니다. 유리, 연화루 등의 고장극이 호평을 받아 부산회에 대한 기대감도 엄청 높았는데요. 하지만 첫방 후 생각보다 낮은 퀄리티 때문에 시청자들의 불만을 샀습니다. 현대식 도구가 등장하면서 웨이보에서 논란이 됐고요. 심지어 대본을 들고 있는 모습도 나옵니다. 이것이 논란이 되자 제작진에서 바로 수정을 했지만 퀄리티 문제는 숙제로 남았죠.
헌어의 원작 또한 고작 로맨스계의 top tier였다고 하는데요. 장월신명이나 영야성화의 원작과 비슷한 높은 인기를 누렸다고 합니다. 스토리 설정 자체가 재밌고 평범한 소녀가 대마왕으로 변신하는 내용도 괜찮았다고 하고요. 코믹, 달달, 통쾌함이 다 있고 진비우와 왕영로의 캐스팅도 좋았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드라마 버전의 헌어에서 재밌는 부분은 모두 소설에 원래 있던 내용이고 지루한 줄거리는 드라마로 각색하며 새로 추가된 것들이라고 하는데요. 원작 소설 팬들은 감독이 이미 소설에 있는 재밌는 줄거리를 무미건조하게 촬영했다고 불평했습니다. 많은 네티즌들은 좀 더 뛰어난 제작진이 만들었다면 분명 더 큰 인기를 끌 수 있었을 것이라고 말하기도 했죠. 스토리 자체는 재밌었는데 각색이 아쉬운 드라마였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我们不见不散.